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뮤터블 엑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195원에서 앞전에 이런 강한 급등 후에 낙폭 후 제동을 걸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가는 2,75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뮤터블 엑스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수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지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뮤터블 엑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멀티 퍼스트 엑스와 동일하게 이번 주에 급등의 주인공이었죠. 이뮤터블 엑스코인 역시 일본 캔들로 무려 130%가 넘는 펌핑을 보여준 뒤에 현째는상승분을 모두 이런 식으로 바닥과 동시에 강한 이 윗꼬리가 출연했습니다. 거기다가 거리량 역시 꽤나 많이 틀렸죠. 즉, 유의하셔야 되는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이음봉의거리량이 앞전 구간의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펌핑을 주도해 주었었던 이 세력이 전량 수익화 물량이 나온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강한 펌핑 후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올라 타게 하고 낙폭을 주면서 이 손절 물량을 크게 또한번 매집을 받아먹는 그런 볼륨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분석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Immutable X Coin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껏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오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한달전 영상에서 Immutable X Coin 신규 상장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급등 후에 수익가 달성해 주었고요 대차 다시 이 라인 이 저점 라인까지 눌림이 나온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다음으로는 이전 이 고점, 이 라인, 이 돌파 상승 나온다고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을 무려 몇 퍼센트라고 했죠? 50%, 50% 이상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 정확히 적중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이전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분들은요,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제가 이 이뮤터블 엑츠코인 신규 상장되자마자 이 상장 시가 이 구간 이탈하면 결국은 매수 타점이 나온다고 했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린 기점으로부터 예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못했지만 제가 이 절반 라인에서 매도 사인 드렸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100%에서 200% 가량 수익가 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가 할수 있었던 이유는 무지성 개인 매매 하지 않으시고 실시간으로 제가 모니터링해서 알려드리는 이 추세 세력이 이 본격적으로 핸들링이 시작되는 수급이 들어오는 이런 구간에서 특사인을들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고 분명히 이뮤터블 엑스포인 이 펌핑 구간에서 이 개인 매매 무작정 진입하시다가 현재 이런 식으로 큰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강한 이 윗골이 다닌 음봉 캔들, 그리고 이 거리량, 이 거리량까지 터진 상황에서 시작성 방만하시면요. 손실은 손실 수 없을 만큼 커지니깐요 방만하지 마시고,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매수가, 그리고 비중 알려주시면 제가 이 리스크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뮤터블 엑스코인 굉장히 큰 급등 후에 이 주체 세력이 하락, 이 덤핑이 나와주면서 이 상승분을 이 크게 반납을 하고 앞전에 이런 식으로 연장대양봉의 이, 이 미들라인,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소외시키고 이 개인들의 투심을 꺾어버린 뒤 다시 한번 이 재매집과 동시에 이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뮤터블 엑스코인 이 다음 이 상단 채널 이 1,400원 구간까지만 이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고 하면요. 최소 20% 이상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최저가 탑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이뮤터블의 스코인은 현재 굉장히 큰이 윗골이 크게 달렸다라는 것을 분명히 리스키한 부분 상당히 큰 요소가 있다 라고 보는 게 맞지만 또 다른 관점으로 상승을 위한 또한 번의 물량 정리가 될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리스크 관리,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셔야지만 좋은 손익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분으로 숫자 1번 또는 Immutable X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Immutable X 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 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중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들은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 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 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연락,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뮤터블 애스코인 이 저점에서부터 보래세력 매치 크게 들어와 주면서 단번에 펌핑을 주었지만 주체 세력의 수익과 물량 크게 나오지 않고 이 조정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하반경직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일시적인 숨 고르기 후에 차 추가 상승 파동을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